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예수님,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coughs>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혜에 대해서, 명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사, 어, 잠언 팔 장은 지혜와 명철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자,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지혜, 명철. 어, 지혜가 명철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람처럼 의인화를 시키고 있는 거죠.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이러한 지혜, 명철은 자신을 사랑하며 자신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요, 어, 지혜를 찾고자 하는 것, 지혜를 만나고자 하는 것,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요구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사람에게 지혜는 어, 재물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만들어주겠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말하면 어, 많은 사람들은, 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알아주는 걸 원하죠. 누가 나의 진가를 알아주길 원하죠. 내가 여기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내가 너무 나를 몰라준다, 뭐 이렇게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되죠? 그 사람에게 어, 열렬하게 사랑하고 끊임없이 사랑. 아, 나를 알아주는구나. 그래, 내가 그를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일해야지. 뭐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성경은 바로 지혜가 우리 인생을 그렇게 간절히 사랑하고 있으며 또 누구든 자신을 사랑하기만 하면 뜨거운 사랑을 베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이것은 이제 솔로몬과 하나님과의 대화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밤에 잠을 자는데 꿈을 꾸죠. 그 꿈 중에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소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죠. 솔로몬이 재물을 주십시오, 뭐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지혜뿐만 아니라 재물의 축복도 주겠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지혜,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요, 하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내가 다른 것도 너에게 덤으로 주겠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얘기가 바로 그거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 사람에게 하나님 어떻게 해요? 지혜와 명철뿐 아니라 재물의 축복까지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귀한 것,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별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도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 중에도 자신이 크리스천임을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 말씀 읽는 것이 부끄럽고 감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잘못된 거죠. 어, 당당하게 드러내죠. 아무리 세상에서 뭐 개독교니 뭐니 막 이렇게 할지라도 어? 그 사람들의 그 비난과 조롱 소리가 두려워서 내가 교회 다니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을 감춘다면, 수치스러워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할렐루야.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우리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특별히 우리 교인들, 우리 화요일마다 토요일마다 전도하시는 분들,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처음에는 그랬잖아요. 어, 교회 앞에서 전도하는 거 꺼렸고 힘들었죠. 어, 뭐 나눠주는 거 괜히 좀 어색하고 그랬죠. 근데 이거는 이제는 어떻습니까? 어, 나눠주는 거 너무 그냥 아주 쉽게 편하게 잘 됐죠. 그리고는 또 복음에 대해서 나눠줄 때 이제 반응이 좋으면 사역님까지 전하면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 복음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고 무지한 사람이지, 복음을 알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우리는 그 은혜를 나눠주는 거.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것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이 복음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올바른 가치를 깨닫고 이것을 마음의 중심에 담아서 날마다 말씀 가운데 세상을 향해서 담대히 증거하는 삶, 할렐루야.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에베소서 육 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목적이 복음의 비밀을 알리는 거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까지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이 절 삼 절을 보니까 솔로몬은 지혜를 의인화시킵니다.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거죠. 그가 길가의 높은 곳에서 네거리에서 성문 곁에서 문어귀에서 여러 출입문하는, 출입하는 문에 서서 사람들을 큰 소리로 불러 초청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길가의 높은 곳, 네거리, 성문 곁, 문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 많은 사람들이 모일 만한 곳에서 초청하고 부르짖었다는 거죠. 사 절에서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지혜가 사람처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지혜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대언하는 선지자, 예언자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의 모습이고 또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모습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 네거리, 성문 곁, 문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다니고 간절히 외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은요, 거꾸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만큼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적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예요. 사람 있는 곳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찾아다니며 큰 소리로 외치지만 그러한 소리에 귀 기울인 자가 적다라는 거예요. 철저히 무반응과 외면으로 일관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죠. 아마 그때나 지금이나 이 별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의 반응은요, 어, 냉담합니다. 잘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 당신은 잘 믿으세요. 나에게 그런 걸 요구하지 마세요. 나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나에게 말하지 마세요. 어. 우리가 화요전도 할 때 제가 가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이제 교회 주변으로 흩어져서 전도하면 제가 가끔 이 교회 앞에 나가서 어, 이렇게 지나다니는 사람에게 주면 어, 어떤 여자분이 제 손을 탁 뿌리치면서 건들지도 못하게 말 시키지도 말라는 식으로 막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안타까운 거죠. 어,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만 하면 돼요. 복음을 전하다가 큰 봉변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조롱을 받는 사람들도 있고, 박해를 받는 사람, 핍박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들을 귀가 있는 곳이라면 찾아가서 복음을 외치는 것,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향하신 둔촌동교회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잔치를 베푸시고 많은 사람들 초대하지만 오려고 했던 사람들, 오기로 작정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다 이것저것 핑계대고 안 오잖아요. 성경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오기로 작정했지만 포기했던 사람들 내비두고 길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만나는 사람마다 누구에게나 다 오도록 해라. 그리고는 잔치자리를 채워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대한 이야기죠. 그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죠. 아무나 붙잡고 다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잔치자리에 참여하는 은혜 받은 사람이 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을 외쳤던 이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하나님 말씀을 외쳤을 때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섰다라고 사도행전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말처럼 우리가 복음을 외칠 때, 나가서 전도할 때 사람들이 받고 돌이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아, 내가 기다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 우리 마음은 더 행복하고 기쁘겠죠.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완강히 거부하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을 내서 전도했는데 실제적으로 뭐 삶의 열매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포기하려는 마음이 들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이렇게 해봐도 안 되고, 우리가 뭐 할 때도 했는데 뭐 주일날 아니면 다른 날이라도 교회에 오겠다고 약속하지만 또 그 약속을 어겨버리고. 자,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디모데후서 사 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듣든지 듣지 않든지, 조롱을 하든지 무관심하든지 복음의 소리를 전해야 된다. 할렐루야. 이것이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권고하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자체로 놀라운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인내함으로 복음의 씨앗을 계속해서 뿌리게 되면 하나님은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실 것이고 언젠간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언제인지는 우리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심정으로 나가서 전하는 것, 이것이 필요한 것이죠. 포기할 필요도 없고요. 좌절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열매를 맺게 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열매가 무르익어서 따는 것, 그때는 우리가 따게 되는, 그러게 우리는 이 말씀처럼 살아야 합니다. 자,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명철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투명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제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자, 파수꾼은 뭘 해야 됩니까? 적이 침입하는 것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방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파수꾼으로 세웠다는 거죠. 복음의 파수꾼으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어, 원수들이 침입하면 그것을 침입하지 못하도록 막고 소리 지르고 방어할 수 있는 이 파수꾼의 역할, 하나님이 기뻐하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그러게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말씀을 전하는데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뜨거운 열망이 계속해서 불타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상을 통하여 함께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심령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